안녕하세요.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
지하 주차장에 서 있다가 불이 막 났던데 전시장에도 이렇게 전기차들 주차장에 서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예전에 이제 디젤게이트 사건 때도 이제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철에 못 들어옵니다라고 이제 입구에서 막는 경우가 있었는데, 충전 중이 아닌 그냥 세워놓은 차가 이제 불이 났기 때문에 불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. 사실 전기차를 사시는 이유가 연비 때문에 사시는 거거든요. 다른 거 없거든요.
아, 근데 전기차만큼 연비가 잘 나오는 게,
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전기차가 굉장히 싸다고 생각하시는데, 실제로 뭐 디젤 차량이라든지 아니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요, 이게 따져보시면은 전기차 못지 않습니다. 이 전기료가 지금은 조금 저렴한데 앞으로 만약에 오른다면 휘발유나 디젤이 더 쌀 수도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를 한 십 년 정도 탔습니다. 지금은 이제 경유차를 타고 있는데요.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일단은 조용하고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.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 내외 다 나오고요. 고속도로에서는 그냥 이십 킬로미터 정도 훌쩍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 근데 쏘렌토는 가격이 그래도 좀 비싼 편 아닌가요?
네. 특히나 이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기 기간도 오래 걸리고요. 워낙 쏘렌토가 이제 너무 잘 팔리다 보니까 중고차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비쌉니다. 뿐만 아니고 이제 해외에서 중고차 수출이 잘 되는데요. 그 중에 하나 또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또 잘 나가다 보니까 금액이 안 떨어집니다. 쏘렌토 하이브리드 일 점 육 이륜 그래비티 모델이고요. 이천이십 년 구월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떴습니다. 오늘 판매 금액은 삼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.
하이브리드가 감가가 너무 안 돼서 진입장벽이 좀 높은데요.
네. 아, 그렇죠. 일단은 뭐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뒤져보시면 삼천만 원 이하가 거의 없으실 거예요. 뭐 사고차나 키로수가 정말 많은 차가 아닌 이상은 없으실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살 때 비싸더라도 파실 때 그 값을 다 받으실 겁니다. 각이 좀 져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굉장히 화려하고 옵션도 굉장히 좋고요. 하이브리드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금액이 다 높아요. 뭐 그랜저도 그렇고 아니면 소나타 하이브리드도 그렇고요. 어, 그렇다면은 이왕 사실 거면 이렇게 좀 다목적으로 쓰실 수 있는 캠핑이라든지 가족과 함께 떠나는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타도 좀 쾌적한 차, 괜찮은 걸 제가 봤을 때 쏘렌토가 굉장히 좋지 않나. 그래비티 모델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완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선루프는 빠져 있는데요. 일단은 뭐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에이치유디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드라이버 모드 들어가 있습니다. 나파 가죽 시트하고 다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대표님, 아까 그 쏘렌토는 솔직히 좀 비싸가지고 예, 좀 딴 거, 싼 거 좀 없을까요?
비싸죠. 어? 그러면 이 차 어떠세요? 그랜저 아이지입니다.
그랜, 아, 아, 그랜저 이거 하이브리드인가 봐요?
아니, <laughs> 하이브리드는 정말 비싸고요. 엘피지 모델입니다. 엘피지.
아, 엘피지.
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엘피지를 좀 선택지에서 이제 제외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. 엘피지를 타시는 분들은 또 계속 엘피지를 타세요. 왜냐면 연비는 안 좋지만 금액이 싸잖아요. 휘발유 절반 금액이거든요. 두 번째로는 내구성이 좋아요. 엘피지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. 휘발유 중에 고급 휘발유를 넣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완전 연소 되다 보니까 엔진에 무리가 없어요. 그러니까 엔진에 무리가 없다 보니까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부품의 수명도 오래 간다고 보시면 돼요. 택시 같은 경우에 이제 보링 안 하고 삼십만까지 타시는 차들이 정말 많거든요.
그게 이제 엘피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십구 년 사월에 예, 칠만 킬로 정도 뛰었고요. 금액대는 천팔백만 원대입니다. 일단은 선루프 되어 있고요. 차 전체적으로 사고 없고 깨끗한데 엘피지 차량의 이제 단점이 이제 옵션이 많지 않은 거거든요. 그런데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왜냐면 보시면 통풍 양쪽 다 들어가 있고요.
어.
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, 예, 열선이야 뭐 당연히 들어가 있고, 뭐 후방 카메라는 뭐 당연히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, 그 다음에 보시면 운전석 전동 시트하고 조수석도 전동 시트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.
아니 뭐 편의 옵션은 뭐 다 있는 거.
다 있어요. 예, 그런데 이제 반자율 주행은 안 들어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반자율 주행 잘 안 씁니다. 사고의 경험을 한번 느껴보신 분들은 잘 안 써요. 그리고 불안하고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필요한 옵션은 다 있어요. 마지막 모델은 카니발입니다.
엥? 카니발이요?
사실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차가 크기 때문에 연비가 좋다고는 볼 수는 없겠지만, 일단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도 환급이 되시고요. 그 다음에 기름값이 다 비용 처리가 돼요. 카니발은 이제 다목적으로 쓰실 수가 있죠. 짐을 싣기에도 굉장히 좋고요. 놀러 갈 때 이제 많은 인원을 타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목적으로 쓸 수 있다 보니까 이제 경제적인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뒤에 있는 거는 이제 좀 구형 같고, 아, 보니까 여기 옆에도 하나 있...
네. 어? 아, 이거 찍으면 안 되는데?
이거 왜요?
아, 이게 왜냐면은 카니발의 사랑이 너무너무 좋아요. 해외로 수출도 잘 돼요. 그러니까 금액이 너무 비싸요.
그래도 요 정도는 이제 타줘야 좀 자세도 나오고.
맞는 말씀이신데 제가 이제 이거 금액 얘기하면 아마 엄청 욕먹을 거예요. 막 댓글에 막 욕이 엄청 달리실 텐데, 이게 이제 신형 카니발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모델이고요. 이천이십 년 십일월 등록에 육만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판매 금액은 사천만 원이 넘습니다.
와, 사천만 원이요?
네.
야.
사실 이제 이게 한 삼천에서 사천 사이로 내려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사천만 원 이상 예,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출퇴근하시기에는 나쁘지는 않아요. 다만 이제 주차하기가 좀 어려운 건데, 오늘 이제 주제가 이제 전기차를 대체할 만한 차잖아요. 이 정도 크기의 전기차를 모르려면 쉽지 않아요. 힘도 딸리고 에어컨 틀기도 좀 어렵고요. 또 겨울 같은 경우에는 히터 틀기도 좀 어렵고요. 혼자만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사실은 뭐 그랜저라든지 소나타가 정말 좋죠. 그런데 이제 이 카니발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가족이 좀 많으신 분들, 아니면 좀 나는 좀 야외 활동 놀러 다니는 거 너무너무 좋아한다, 뭐 골프도, 골프도 좋아하고 이런 분들한테는 대체할 만한 차가 없어요. 와, 이거 다리 한번 보세요. 다리가 안 닿아요. 그리고 이거, 이거 완전 제껴져요 이렇게. 와, 엄청 쾌적한데요? 연예인 같은데, 연예인? 칠 인승은 또 이런 매력이 있네요. 사 세대 카니발은 보통 사천만 원, 삼천만 원에 포진되어 있는데요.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한 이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, 아니면 천만 원밖에 안 된다 한다면 올뉴나 더뉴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정말 좋은 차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정말 좋은 차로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이제 전기차를 대체할 만한 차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사실 이제 전기차를 좀 시기상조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대체할 수 있는 차량을 이제 찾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. 찾기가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. 그렇다면 저희한테 전화 주신다면요, 정말 좋은 차, 괜찮은 차로 저희가 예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